안녕하세요. 동구노인종합복지관 가요합창 강사 우금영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네, 날씨가 많이 추워졌습니다. 감기 조심하시고 마스크 잘 하시고 손 잘 씻으시고 건강 잘 챙기십시오. 자, 오늘 저와 함께 힐링의 시간, 즐거운 시간, 신나는 시간 되십시오. 자, 오늘 배울 노래는 소크라테스, 너 자신을 알라. 나훈아 씨의 작사, 작곡 노래 테스형을 배워보겠습니다. 출발! 쿵 어쩌다가 한바탕. 네, 자, 이렇게 시작을 하는데요. 제가 여러분들 한 줄 한 줄 이렇게 하다 보면 잊어버리고 배우기가 좀 어렵습니다. 그래서 마디마디마다 이렇게 한 줄, 아주 한 토막 한 토막 이렇게 짧게 정확하게 이렇게 배워드리겠습니다. 자, 이 노래의 특징은 4분의 4박자의 펑키 리듬인데요. 앞에 꼭 한 박자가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한 박자를 꼭 쉬고 가는데 쿵 어쩌다가 한바탕, 쿵 어쩌다가 한바탕인데 요 다가자에 다자에 16분음표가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어쩌다가 한바탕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16분음표는 짧게 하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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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이런 식으로 합니다. 갑니다. 둘, 헤이. 어쩌다가 한바탕, 둘, 쿵 턱 빠지게 웃는다. 자, 턱 빠지게 웃는다 이렇게 했는데요. 여기도 한 박자가 쉼표가 있습니다. 자, 쉼표, 쿵, 턱 빠지게 웃는다. 턱 빠지게 웃는다. 자, 갑니다. 셋, 넷, 쿵, 턱 빠지게 웃는다. 셋, 넷, 쿵, 그리고는 아픔을. 자, 여기도 앞에 쉼표 있고 또 16분음표가 또 이렇게 있습니다. 16분음표가 이렇게 있으면 꼭 따다 따다 그리고는 하면 안 되고 그리고는 아픔을 이렇게 하는 겁니다. 쿵 그리고는 아픔을, 둘, 쿵, 그 웃음에 묻는다. 자, 그 웃음에 묻는다. 여기는 8분음표입니다. 8분음표는 똑같이 이렇게 돼 있죠. 지금 다다다다다다다 이런 느낌으로 갑니다. 자, 갑니다. 네, 쿵, 그 웃음에 묻는다. 둘, 쿵, 그저 와준 오늘이. 자, 쿵, 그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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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저 와준 오늘이. 자, 갑니다. 둘, 셋, 넷, 쿵, 그저 와준 오늘이. 셋, 넷, 쿵, 고맙기는 하여도. 자, 여기는 고맙자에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는 걸 붙임줄이라 하거든요. 그래서 고맙기는 하여도, 고맙기는 하여도. 자, 갑니다. 쿵, 고맙기는 하여도. 셋, 넷, 쿵, 죽어도 오고 마는. 자, 죽어도 오고 마는, 죽어도 오자까지는 파파 파파 똑같이 하는 겁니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면 안 돼요. 죽어도 오고 마는. 자, 갑니다. 셋, 넷, 쿵, 죽어도 오고 마는. 셋, 넷, 쿵, 또 내일이 두렵다. 자, 여기도 쿵, 또 내일이 두렵다. 또 내일이 하고 탁 끊으면 안 돼요. 왜냐하면 여기에 붙임줄이 이렇게 돼 있습니다. 요 연결 이렇게 된 게 연결해 주라는 얘기거든요. 끊지 말고. 자, 갑니다. 둘, 셋, 넷, 쿵, 또 내일이 두렵다. 하나, 둘, 셋. 자, 여기는 쉼표가 세 박자가 있습니다. 그래서 꼭 하나, 둘, 셋. 아, 테스형 앞에 아자 앞에 8번 쉼표가 있는데요. 여기는 어떻게 반박자를 어떻게 이렇게 사람이 쉬기가 애매합니다. 그래서 아, 아, 아 이런 느낌으로 가야 됩니다. 아, 테스형 하고 뒤에 두 박자 또 쉼표가 있는데요. 길게 빼주라는 얘기예요. 그러면 또 그 뒤에 두 박자가 또 나오기 때문에 하나, 둘 이렇게 가고 나갑니다. 자, 하나, 둘, 셋. 아, 테스형. 하나, 둘, 세상이 이렇게 나갈 겁니다. 자, 세 박자 먼저 가고 갑니다. 둘, 셋, 넷. 둘, 셋. 아, 테스형. 하나, 둘, 세상이 왜 이래. 자, 테스 형에게 원망과 회환을 얘기하는 겁니다. 너무 요즘에 여러 가지로 힘든 세상이잖아요. 그래서 테스형에게 물어보는 건데 이 테스형을 부를 때는 애절하게 불러야 됩니다. 그냥 뭐 아무렇게나 이렇게 부르면은 감동이 오질 않습니다. 근데 세상이 앞에 하나 둘 세상이 왜 이래. 그리고 여기서는 한 박자가 얼른 쉬어야 되기 때문에 바로 들어가는 거예요. 왜 이렇게를 바로 들어가야 돼요. 자, 갑니다. 테스형부터 갑니다. 하나 둘 셋. 아, 테스형. 하나 둘 세상이 왜 이래 왜 이렇게 힘들어. 자, 이렇게 갑니다. 여기서는 왜 이래 하고 잠깐 숨을 한 박자 쉬고 왜 이렇게 힘들어. 여기에 이렇게 까만 한 박자 반이 이렇게 있는데 이렇게 점이 있는 데는 될 수 있으면 조금 약간 힘을 주면 좋습니다. 노래가 멋있게 들립니다. 왜 이렇게 힘들어 이런 느낌으로 갑니다. 갑니다. 왜 이렇게 힘들어. 둘 셋. 아, 테스요. 하나 둘 소크라테스요. 예, 이렇게 됐죠. 자, 테스형하고 또 두 박자니까 길게 가는 겁니다. 테스형. 하나 둘 소크라테스 형. 형, 형, 형 이렇게 갑니다. 자, 출발. 테스형. 하나 둘 소크라테스 형. 사랑은 또 왜 이래. 자, 여기는 굉장히 길죠. 자, 앞부분은 별로 이렇게 쉬는 데가 없고 바로 사랑은 또 이렇게 하시면 안 돼요. 사랑은 왜냐하면 16분음표이기 때문에 사랑은 하고 딱 끊으면 또 안 돼요. 왜? 거기 이렇게 붙임줄이 있잖아요. 그래서 사랑은 또 왜 이래 하고 하소연하는 거예요. 예? 자, 사랑은 또 왜 이래 이렇게 가는 겁니다. 사랑은 또 왜 이래. 둘, 셋, 넷, 후. 너 자신을 알라면. 자, 소크라테스가 너 자신을 알라고 했죠. 자, 따다다다 따다다 너 자신을 알라면 갑니다. 쿵. 너 자신을 알라면 셋, 넷, 쿵. 툭 내뱉고 간 말을. 자, 툭 내뱉고, 그냥 메가리 없이 툭 내뱉고 이렇게 약간 그렇게 하면 안 되고 툭 내뱉고 간 말을. 을자에서 이렇게 붙임줄이 또 두 박자와 뒤에 또 세 박자가 있으니까 길게 하십시오. 툭 내뱉고 간 말을 하고 퉁 이렇게 들어가는 겁니다. 자, 퉁내뱉고 갑니다. 셋, 넷, 쿵. 퉁내뱉고 간 말을 둘, 쿵. 내가 어찌 알겠소. 자, 쿵. 내가 빨리 해야 됩니다. 내가 어찌 알겠소. 자, 갑니다. 내가 어찌 알겠소. 셋, 넷, 쿵. 모르겠소 테스형. 자, 앞에서도 얘기했지만 이렇게 붙임줄이 이렇게 있는 데는 모르겠소 이게 쫙 자르면 안 돼요. 연결을 해줘야 돼요. 부드럽게 연결해 가면서 테스형을 갑니다. 모르겠소 테스형. 자, 갑니다. 모르겠소 테스형. 자, 이렇게 해서 1절이 끝났는데요. 자, 2절로 갑니다. 자, 여러분들도 이렇게 리듬을 타면서 같이 불러보시기 바랍니다. 하나, 둘, 셋, 넷, 쿵. 울아버지 산소에. 자, 이제 모든 얘기를 했더니 말을 안 해주고 대답을 안 해주네. 그래서 답답하니까 아버지 산소에 가는 겁니다. 우리들도 마음이 심란할 때 아버지 산소에 가서 하소연을 하죠. 예, 그런 느낌으로 하는 겁니다. 자, 쿵, 울아버지, 울아버지, 예, 울아버지 이러면 안 됩니다. 자, 이런 것만 잘하면 이 노래는 굉장히 잘할 수 있습니다. 자, 울아버지 산소에 갑니다. 둘, 쿵, 울아버지 산소에. 셋, 넷, 쿵, 제비꽃이 피었다. 자, 이렇게 붙임줄이 제비 꽃이 피었다 이런 느낌으로 하는 거예요. 제비 이렇게 딱 자르면 안 됩니다. 자, 제비꽃이 피었다 이렇게 부드럽게 갑니다. 쿵, 제비꽃이 피었다. 둘, 셋, 들국화도 수줍어. 자, 여기도 제비꽃처럼 똑같이 부드럽게 갑니다. 들국화도 수줍어 갑니다. 들국화도 수줍어. 셋, 넷, 쿵, 샛노랗게 웃는다. 둘, 셋, 넷, 쿵, 그저 피는 꽃들이. 자, 그저 피는 꽃들이, 그저 16분음표이기 때문에 그저 피는, 자, 그저 피는 꽃들이, 들이, 그저 피는 꽃들이 이렇게 빨리 그 16분음표는 빨리 하는 겁니다. 자, 셋, 넷, 쿵 그저 피는 꽃들이 둘 쿵 예쁘기는 하여도. 자, 쿵 예쁘기는 하여도, 예쁘기는 하여도 이렇게 갑니다. 셋, 넷, 쿵 예쁘기는 하여도 둘, 쿵 자주 오지 못하는. 자, 자주 오지 못하는. 자, 자주 오지 못하는 따다다다 따다다. 자주 자주 여기 제일 중요하기 때문에 강조하는 겁니다. 쿵 자주 오지 못하는 둘 쿵 날 꾸짖는 것만 같다. 자, 날 꾸짖는 것만 같다 하고 다 하고 길게 빼는 거예요. 거기 두 박자에 이렇게 붙임줄이 있기 때문에 두 박자까지 쭉 빼는 거예요. 그러고서 하나 둘 셋 테스형 이렇게 가는 겁니다. 자, 따다다다다다다다 날 꾸짖는 것만 같다. 하나 둘 셋. 아 테스형. 하나 둘 아프다 세상이. 자, 아 테스형 아프다 세상이. 세상이 너무 복잡하고 힘드니까 아프다는 얘기를 하는 거죠. 자, 아 테스형부터 갑니다. 하나 둘 셋. 아 테스형. 하나 둘 아프다 세상이 눈물 많은 나에게. 자, 눈물 많은 나에게. 예, 거기 눈물 여기를 잘해야 돼요. 눈물 많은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눈물 많은 나에게 이렇게 갑니다. 둘 하나 둘 눈물 많은 나에게. 아 테스형. 하나 둘 소크라테스형. 자, 테스형을 아주 애절하게 불러야 됩니다. 그냥 테스형을 막 테스형 하고 그냥 이런 식으로 동네 아줌마 부르듯이 하면 안 되고 테스형 아주 애절하게 저 멀리에 있는 누군가를 부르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천장에다가 막 이렇게 쫙 대고 부르면 멋있게 나오더라고요. 자, 해보십시오. 자, 둘, 셋. 아, 테스형. 하나, 둘. 소크라테스 형. 세월은 또 왜 저래. 예, 이렇게. 여기가 제일 클라이막스예요. 세월을 한탄하는 거죠. 세월은 또, 세월은 또 왜 저래? 길게 쫙 빼는 거예요. 예. 자, 세월은 또까지 끊고 왜 저래? 이렇게 가는 겁니다. 자, 갑니다. 셋, 넷. 세월은 또 왜 저래? 둘, 쿵. 먼저 가본 저 세상. 자, 먼저 가본 저 세상. 다다다다다다다 이렇게 갑니다. 자, 쿵. 먼저 가본 저 세상. 둘, 쿵. 어떤가요, 테스요. 자, 어떤가요, 오, 요, 오. 어떤가요, 테스요. 갑니다. 자, 어떤가요, 테스요. 셋, 넷, 쿵. 가보니까 천국은. 자, 쿵. 가보니까 파파파파. 똑같아요, 음이. 가보니까 천국은. 자, 갑니다. 쿵. 가보니까 천국은. 셋, 넷, 쿵. 있던가요, 테스요. 자, 요자가 여기는 한 박자이기 때문에 요자를 살짝 길게 요오, 요오인데, 아, 요, 요, 이런 느낌으로 하세요. 쿵. 있던가요, 테스형. 하나, 둘, 셋. 아, 테스형. 자, 높이 하고 그 다음 중간. 아, 테스형. 애절하게 부르세요. 둘, 셋. 아, 테스형. 하나, 둘, 셋. 아, 테스형. 자, 네 번 또 갑니다. 둘, 셋. 아, 테스형. 하나, 둘, 셋. 아, 테스형. 하나, 둘, 셋. 아, 테스형. 여기에서는 세 번째에서는 앞에 8번 쉼표가 있는데, 아자를 굉장히 감탄하는 느낌으로 약간 감정을 줘서 아, 테스형, 아, 테스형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아, 테스형, 아, 테스형. 딱 여기가 끝나는 겁니다. 하나, 둘, 셋. 아, 테스형. 자, 갑니다. 하나, 둘, 셋. 아, 테스형. 하나, 둘, 셋. 아, 테스형. 예, 아, 여러분들 잘 배우셨나요? 자, 다음 주에 만나길 바라면서 여러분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